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농사꾼 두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이고요. 오늘 에스피지가 장중 최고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이 흐름을 좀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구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면서 십사 퍼센트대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이 부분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어떤 상한가까지 도달을 한다거나 혹은 이십 퍼센트대의 어떤 주가 급등세를 유지를 해줬으면은 내일도 추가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시장의 모멘텀을, 어, 충분히 이어갈 수 있었었는데 십사 퍼센트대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부분은 조금 아쉬울 것 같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나오긴 했습니다. 그죠? 자, 우선 첫 번째로 이전에 전고점이었던 요 부분이었죠, 여러분들. 요 부분이 언제였냐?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날, 어, 사만 사백오십 원이라는 고점을 달성을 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빠지기만 했습니다. 그죠? 빠지기도 했었고, 자, 여기서 하나의 어떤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움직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에서야 높은 거래량을 토대로, 자, 이 상단 부분, 박스권의 상단 부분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박스권을 형성을 해놓고, 자, 여기서 뭐 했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집을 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유는 제가 다시 한번 밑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자, 어찌됐든 간에 이 박스권 상단 부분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사만 육백 원이라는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을 하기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전에 전고점에서부터 만들어 내려오던 이 하나의 우하향 추세를 완벽하게 돌파하는 그림 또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다? 아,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던 추세, 어느 정도 이 바닥권을 세력들도 인지를 하고 위쪽으로 드디어 추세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어떤 시그널이 드디어 나왔다, 어, 라는 부분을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지금 같은 시장의 분위기, 세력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분위기입니다. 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지금 당장은. 사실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야, 씨, 이거 악재 생긴 거 아니냐 어, 라고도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이거 재료 소멸됐다. 음, 지금 에이아이 쪽, 뭐 로봇 쪽 지금 자, 재료 죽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셨고, 아, 세력들 이탈했다. 지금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받은 내용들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에스피지 주주님들 저한테, 아, 두하나 이거 악재 터진 거 아니냐, 재료가 소멸된 거 아니냐, 세력이 나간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셨다고 다들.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요 세 가지가 아니죠. 요 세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지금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단기 조정이 왜 나왔느냐? 바로 그 전에 수급이 엄청 활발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수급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스피지가 저점에서 만 육천 원부터 고점인 사만 원 달성할 때 시기는, 시장의 움직임은 이 에이아이 쪽과 로봇 쪽이 엄청나게 강성하는 시기였단 말이에요. 당연히 수급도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그 이후로 여러분들 어떤 테마가 활발하게 진행이 됐어요? 갑자기 되도 않는 초전도체라는 이 테마가 갑자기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맥신이라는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됐다? 수급이 다 이쪽으로 몰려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손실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 아니 초전도체라는 테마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미친 듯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신성델타테크, 파워로직스, 덕성 이런 종목들로 수급이 몰리고 주가가 많이 올라가니까 나도 잠깐 타볼까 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다 고꾸라졌다고. 제가 이 초전도체랑 맥신이라는 테마를 물론 안 다룬 건 아닙니다. 안 다룬 건 아니지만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다, 어, 드렸던 말씀, 말씀이 뭐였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보는 테마가 아니다. 단기적으로만 접근해서 단타 치고 그냥 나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서까지 말씀을 드렸다고 여러분들. 그때 제가 초전도체나 맥신 안 좋게 얘기하니까 댓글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어, 두한이 주식 못한다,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어디 사냐고까지 막 나오더라고. 근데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초전도체 테마 죽었어요. 지금 이 에스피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시장에서 미친듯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역대급의 거래량이 오늘 터져줬고요. 자, 거래대금이랑 지금 거래량을 우리가 좀 보게 되면은 거래량은 천팔백만 주 이상 터졌고요. 거래대금도 와 진짜 미쳐, 최근에 이렇게 터진 적이 없었다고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이렇게 에스피지나 아니면 다른 로봇 관련주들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백그라운드가 뭐예요 여러분들? 정부에서도 지금 지원을 미친 듯이 해주고 있고요. 모기업인 뭐 삼성, 뭐 한화, 엘지 지금 대기업들 쪽에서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은, 자, 삼성, 한화 덕에 주가가 미친 듯이 들썩대고 있다. 로봇주 주도주로 뜨나 라는 테마가 있습니다. 그죠? 자, 밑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자, 도대체 얘네가 왜 대대적인 투자를 할까? 자, 보시게 되면은 삼성 한화그룹이 로봇 산업 진출을 본격 선언을 했고 로봇 관련 회사들의 주가가 들썩이고 있다. 자, 인건비 절약, 정확성 확보 등의 이유로 로봇 산업이 본격적으로 확장될 것이란 기대감이 커졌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어, 로봇 산업이 본격적으로 확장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전까지 사 차 산업하면은 항상 떠올렸던 게 뭐였냐면 여러분들, 당연히 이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요쪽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로봇 산업과 에이아이 산업은 돈을 벌 수 있는 산업 구조가 그전까지는 아니었어요. 왜? 많이 상용화되지도 않았었고 기술 개발을 더 해야 됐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먹는 산업이었다고. 그런데 이제는 이 로봇 산업과 에이아이 산업으로 뭘 한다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산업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산업에 대한 본격적인 확장이 될 것이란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정부에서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디지털 전환 의지를 드러낸 윤정부. 자, 내년 예산안이 일조에 육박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이전 대비해서 어, 백이십일 퍼센트가 대폭 증가했대요. 어, 예산이 지금 구천이백육십이억이라고 나왔고요. 클라우드 및 이 에이아이 활용을 늘려서 편의성을 증폭시키겠다. 이게 결국 뭐예요 여러분들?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관, 이 로봇 산업 쪽으로 투자를 대대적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어, 캐나다의 이 토론토대와 손을 잡고 한국의 에이아이 인재도 키운다. 우리나라는 에이아이 인재 풀이 좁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융합교육 과정을 신설을 했고, 자, 과기정통부가 에이아이 석박사 등을 삼십 명 선발해서 육 개월간 맞춤 교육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에스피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로봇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들 주가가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 지금 이런 분위기 세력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분위기다. 왜? 주가를 올리기에 안성맞춤이거든요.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재료들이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세력들이 아래쪽으로 추세가 갇혀있던 이 종목 에스피지를 이제서야 위쪽으로 끌어올렸고 역대급의 거래량으로 본인들 다시 움직인다. 어, 얘들아 세력들 움직인다 라고 밝혔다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 자, 이제는 에이아이 산업과 로봇 산업이 돈이 되는 산업으로 전환이 됐고 이 대기업들의 규, 어, 대규모 어떤 투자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기에 자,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 어디까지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느냐, 혹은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못했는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요 부분에 우리가 이제는 조금 집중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 여러분들 향후 주가 움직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심플하게 어, 오늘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십사 퍼센트대로 마감을 했는지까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서 에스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 때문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오후가 되면 주가가 빠지고, 또 반대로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후에는 주가가 상승을 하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가지 테마로 수급이 쏠리면서 관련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하고 다른 종목들은 하락하는 장이 나타나고 있죠. 예를 들면 초전도체라든지 맥신 같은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그 결과 정확한 우리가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매도 타점을 모르고 매매를 할 경우에는 자, 의도치 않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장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바로 세력들의 수급 그리고 확실한 재료, 요 두 가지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력들의 수급이나 혹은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세력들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종목이나 혹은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매매할 경우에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게다가 본업이 있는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마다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재료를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실 테고 또한 회사에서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실 텐데, 적어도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구월 첫날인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노을이라는 종목을 어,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고, 장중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주를 제가 어떻게 매일같이 발굴을 하냐면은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해당 종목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종목의 재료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죠. 어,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기 전에 가장 고민하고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극적으로 내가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이런 것들을 먼저 우려스러워 하신단 말이죠. 자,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노을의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 시가와 고가가 각각 오천사백사십 원 그리고 육천칠백육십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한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구월 첫날인데 어, 노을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자, 구월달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삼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이런 무료 급등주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런 급등주 안내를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구월 한 달 기간 동안 두한이랑 주식농사 좀 야무지게 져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 내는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여러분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급등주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자, 수익보다는 오히려 손실의 비중이 훨씬 더 컸다. 그래서 내 계좌를 복구를 하고 싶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큰 수익 날 수 있는 이 급등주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번 구월 한 달 저 두한이에게 급등주 꼭 받아가셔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 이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중장기 종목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아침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다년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일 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다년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어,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이천십칠 년부터 어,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저 두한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러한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이의 금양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어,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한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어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어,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이천여 개가 되는 어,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네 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에스피지로 돌아와서요. 어, 우선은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요 부분이죠, 여러분들. 오늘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십사 퍼센트대로 마무리가 됐는데 당연히 이 차트 안에 답이 있겠죠, 여러분들. 어, 이 윗꼬리가 이제 정답인데, 우선은 윗꼬리가 많이 달렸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매수보다는 오히려 매도 쪽으로 많은 움직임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불안정해졌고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사 퍼센트대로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누가 매도를 했고 왜 매도를 했느냐? 당연히 이 앞에 있던, 자, 이 박스권에 물려있던 우리 개미들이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하니까 어, 본전 왔다. 그 혹은 아, 수익 실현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엄청나게 했다라는 거고, 자, 그럼 이 매도 물량을 누가 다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세력들이 여기서 다 받았다라는 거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연결을 지어서, 자, 과연 세력들은 왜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을 매도 물량까지 받고 주가를 왜 상승을 시켰을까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당연히 어, 이 세력들 입장에선 여러분들 에스피지 사만 육백 원, 아이 가당치도 않지, 더 주가를 어떻게 한다? 높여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물량을 앞에서 이 박스권 할 때도 마찬가지로 어, 물량 매집을 했고 여기서도 많은 매도 물량을 받아냈다라는 거죠. 자, 세력 아까 어, 이 에스피지 종목이 하락을 했을 때 세력 이탈이 나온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들을 해주셨다라고 제가 전달을 해드렸었는데, 세력 이탈이 여러분들 일어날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자, 잘 봐요. 여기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주가가 이때 얼마였냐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만 팔천 원 정도였어요. 만 팔천 원. 자, 한 이, 그러니까 간단하게 자, 이만 원으로 잡고, 자, 여기 고점 보게 되면은 사만 원까지 갔을 때, 자, 그냥 우리가 셈만 해더라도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그죠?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한 달도 채 안 돼서 주가가 두 배 이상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엄청나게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이거는 당연히 세력들이 주가를 올렸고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우리가 거래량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은 어디냐 여러분들, 바로 여기에요. 여기 이 고점 부분. 자, 요 고점 부분에서 나온 거래량 겨우 요거밖에 안 됩니다. 주가가 바닥이었을 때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게 이 정도인데 고점에서 겨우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이 뭐냐면은 세력들이 고점에서 매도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이탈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거래량이 이전만큼 나오니까 여러분들 안 나와요. 과연 이게 세력들의 이탈의 어떤 움직임으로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나온 거래량이 뭐냐? 자, 여기 이 박스권에 물린 개미들이 투매한 거예요. 여기서 매도를 한 주체는 결국 개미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이 개미들의 투매 물량을 누가 받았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다 받아줬다. 왜? 오늘처럼 주가 끌어올리면은 본인들의 수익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 수급을 보게 되면 세력들 뿐만 아니라 외인들도 미친듯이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오늘 개인, 외국인, 기관 딱 보더라도 외국인만 지금 삼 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기관도 이전에 삼 거래일 정도 매수를 했지만 오늘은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외국인과 기관, 뭐 보험, 투신, 기타금융, 연기금 모두 다 뭐하고 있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자, 외국인 그리고 기관 혹은 세력, 자, 이 세 집단의 공통점이 뭐다? 절대적으로 본인들은 손해를 보지 않는 매매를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 외국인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이유는 결국 하나밖에 없죠 여러분들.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지금보다는 주가가 더욱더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다 여기에 내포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과 기관이 여러분들 바보예요? 보험, 투신, 기타금융, 연기금이 바보예요? 그냥 매수를 하게? 절대 아니라고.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지금보다는 더욱더 주가가 상승할 수 있고 본인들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본인들의 비중을 키우는 거라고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근본적인 우리가 이 question mark를 생각을 해봐야 되죠. 자, 에스피지라는 종목, 그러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오케이, 나 알겠다 두하나, 오케이, 이제 이해됐는데, 자, 앞으로 어떤 식의 움직임을 보여줄 거냐, 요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은, 자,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지금 어떤 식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냐면은 신고가 패턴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신고가 패턴. 자, 차트를 조금 우리 늘려볼까요 여러분들? 차트를 조금 늘려보면은, 자, 이전에 있던 이런 전고점들 하나하나 지금 뛰어넘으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신고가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신고가 패턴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들? 자, 이 여기 위에는 더 이상의 저항대라든지 혹은 매물대가 있다 없다 여러분들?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가가 아래에 있을 때보다는 더욱더 상승하기가 쉽고 힘이 더욱더 강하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죠? 이 부분을 세력들도 알고요. 외국인, 기관 다 알아요. 누구 빼고? 우리 같은 개미들 빼고. 어? 그래서 저 두환이가 여러분들 에스피지 이거 알려드리려고 하잖아요. 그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어, 얘기가 좀 새길로 <laughs> 빠졌는데 어쨌든 간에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 신고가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고요. 앞에 있는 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패턴으로 움직일 가, 어, 어떠한 또 추가적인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냐, 이런 N자 패턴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N자 패턴 그대로 나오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이 되고 난 뒤에는 점점 내려올 겁니다. 점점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이런 N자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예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 정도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끽해봐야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예요. 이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겨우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자, 여기서 매수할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없다고, 절대. 자, 그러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난 뒤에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어, 이런 N자 패턴에서 우리가 이 눌림목 부분만 확실하게 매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에스피지라는 종목 우리가 고점보다는 확실히 수익률을 더욱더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끝이에요, 이게 에스피지는. 자, 그래서 제가 이 에스피지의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매매 전략 자료 리포트를 좀 하나 준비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요. 자, 바로 요 에스피지의 리포트 자료인데요. 자, 여기는 어떤 것이 기재가 되어 있냐? 에스피지의 기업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국내 감속기 부품 개발 산업 현황 보고서와 에스피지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매매 전략 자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에스피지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혹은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러한 매매 전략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면 어떻게 된다? 백 퍼센트 에스피지라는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매매 전략 자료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느냐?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에스피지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만든 자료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장담컨대 에스피지라는 종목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이런 N자 패턴으로 주가가 움직일 것이다. 자, 우리는 이 눌림목 여기 있는 이 저점 타점만 확실하게 매수를 하면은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을 했을 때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러한 눌림목 타점이 담긴 이 리포트만 있으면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나갈 수가 있다 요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리포트 자료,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에스피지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만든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내가 지금은 만약에 손실이더라도 나중에 더욱더 큰 수익으로 좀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오월 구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어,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유월 이십구일 날 유라테크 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월 이십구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십칠 점 오구 퍼센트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칠월 삼일 날 웨이버스 종목 십일 퍼센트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칠월 삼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칠월 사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어, 가온칩스라는 종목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칠월 오일날 삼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어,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